스토리텔러 과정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 과정은 시대가 요구하는 참신한 스토리텔링 전문가를 키웁니다. 동화 구연은 물론이고 그림책 읽는 방법, 교수 매체, 손유희, 게다가 수업 설계까지 실제를 확실히 익힙니다. 유아 및 아동교사가 되실 분, 자녀에게 책을 재밌게 읽어주고 싶은 부모, 그리고 멋진 이야기 퍼포먼스를 꿈꾸는 분이라면 종합 선물 세트가 될 것입니다. 교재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 들려주기고요. 1강부터 20강까지 스토리텔링 전문연구소 동화가 있는 집에 4명의 강사가 진행합니다. 이야기가 넘치는 세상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예쁜 컵에 우유를 쪼르르 꿀꺽꿀꺽 마셨더니 키가 자라요. 쑥쑥 자라요.
화가 나요, 안 나요? 나겠죠. 자, 그 상황에서 한번 우리 영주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영주가 글쎄 길에서 넘어졌대.
아, 네, 잘하셨습니다. 아, 화가 났어요. 호흡이 그러니까 뭔가 가빠졌죠.
우리 선생님들 중간중간에 저랑 같이 성격이 어떤지 또 상황이 어떤지 그런 것들을 같이 감정이 어떤지도 파악을 해서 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는 떡 하나를 던져주고 급히 두 번째 고개를 넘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도 또 숲속에서 누가 나타났을까? 호랑이가 어떻게?
각색의 방법 중에 있었습니다를 있었어요. 뭐로 바꾼 걸까요? 네, 맞습니다. 종결 어미를 문어체에서 구어체로 바뀐 거예요.
토도독 빗방울이 또다시 무어라 대답합니다. 자, 지금 방금 보셨다시피 제가 책 표지를 어떻게 했을까요?